영혼의 쉼터를 찾아오신 여러분을 축복하며 환영하며 사랑합니다. 하영지 목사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여러분들은 순간순간 나의 나약함 때문에, 나는 이런 약점 때문에 힘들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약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정말 위대하고 정말 멋있고 정말 머리가 좋고 정말 잘생기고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는 게 아니라 가장 우리 안에 있는 나약한 질그릇 같은 우리들을 사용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쁘세요? 그죠? 자, 오늘의 말씀은 약함의 실천, 나의 나약함을 실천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스바냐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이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아멘. 이 어두운 이 시대에 모든 게 다 힘들어가는 이 현실 앞에 나는 지금 정서적으로 정말 건강한 예수님의 사람인가, 예수님의 제자이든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됩니다. 내 심령을 철저하게 나의 진정한 밑바닥을 바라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죄악을 절대 묵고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식은 언제나 이와 같습니다. 우리 성경 속의 영웅들의 흠과 불완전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베드로는 욱하는 성격에다 말투가 거칠고 어리석었습니다. 마가 요한은 바울을 버렸습니다. 디모데는 심각한 위궤양이 있었고 두려움에 늘 시달리며 살았습니다. 모세는 말을 더듬고 사람들 앞에 서기를 두려워했던 사람입니다. 라합은 매춘부였습니다. 아모스가 받은 교육은 농사 기술이 전부였습니다. 야곱은 거짓말쟁이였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여러 명의 남자를 남편으로 두었죠. 삼손은 바람둥이에다가 나오미는 찢어지게 가난한 과부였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피해서 여기저기 도망쳤습니다. 기드온과 도마는 의심이 너무 많았습니다. 예레미야는 이 대선지자는 의기소침해서 나중에 자살까지 생각을 했던 사람입니다. 엘리야는 모든 의욕을 잃었던 적이 많습니다. 세례 요한은 시끄럽고 거칠었습니다. 마르다는 늘 남을 탓하고 남을 비난하고 그랬던 사람입니다. 노아는 만취 상태에 빠진 그런 상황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힘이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고 늘 깨어진 그릇들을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늘 깨어진 그릇들입니다. 흠이 많고 완전한 완벽한 토기의 그릇이 되면 좋겠지만 우리는 늘 여기저기 깨어지고 흠이 있고 부서지고 우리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누구나 예외 없이. 지금 이 시대의 시간, 지금 영혼의 쉼터를 찾아오신 여러분들, 나의 깨어진 그릇을 주님께 한번 가지고 나가보세요. 나의 약함을 바탕으로 내가 먼저 변하면 가정이 변하고 교회가 변하고 나라가 변합니다. 늘 나의 실수와 약함과 실패를 끄리낌 없이 우리가 서로 소통을 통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세요. 여러분, 나로부터 시작되는 나의 깨진 그릇 속에 나의 모든 한계를 인정하고 싶습니다. 나의 불안과 두려움을 솔직히 말하는 여러분들이 되어가는 시간이 될 것을 믿습니다.
나의 깨진 그릇 속에 나의 모든 한계가 드러나고 내 안에 있는 불안과 두려움 속에 이것을 숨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솔직히 드러내면, 솔직히 그대로 얘기를 하면 모든 게 해결되는데, 우리는 나의 흠과 나의 자존심, 아, 나는 이게 부족해. 그러면서 숨기 때문에, 숨어버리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자꾸 어긋나는 것입니다. 전에는 창피해서 숨기에 급급했던 분노나 질투, 의기소침, 슬픔, 절망 같은 감정을 여러분 한번 드러내놓고 싶지 않으세요? 이것이 나로부터 시작되는 변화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내 자신의 치부를 솔직히 드러내는 자신이 되어보세요. 약함에서 비롯한 하나님 사랑의 거대한 물결이 지금 우리를 듣고 있습니다. 너도 나도 숨김없이 모든 걸 틀어놓기 시작할 때 모든 일들이 다시 새롭게 시작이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완벽하고 내가 이것은 잘해야 돼. 이것은 내가 완벽하게 해내어야 돼. 이런 완벽함, 강박관념도 다 벗어던져 버리세요. 그저 내 안에 있는 나의 나약함, 나의 흠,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이 가장 강하게 나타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나의 늘 교만하고 방어적인 태도는 어디서 나타나는지 아세요? 내가 흠과 실수를 감추고 자꾸 변명하려고 할 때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늘 방어적이고 쉽게 서운해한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사람들의 흠과 실수와 불완전한 구석이 자꾸 내 눈에 들어오는 거죠. 그랬을 때 그것을 그냥 지적하고 나는 저게 싫어, 저런 부분이 싫어 하고 내가 쉽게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있지는 않나요? 그리고 상대방이 묻지 않는데도 자꾸 내 의견을 자주 말하는 것도 이것도 교만하고 방어적인 태도입니다.
급한 상황이 아닌데도 성급하게 조언하거나 나서는 사람들이 있죠. 그리고 원망을 잘하고 용서를 잘 구하지 않습니다. 교만하고 방어적인 사람은 나를 어떻게 개선하거나 바꿔야 할지에 관해서 좀처럼 사람들의 의견을 구하지 않아요. 나는 내 의견이 옳아. 나는 내 의견대로 나갈 거야. 이렇게 고집스러움을 부리죠. 그리고 교만하고 방어적인 사람은 사람들에게 도와달라는 말을 절대 하기 싫어합니다. 나는 내가 해결할 거야. 나는 나 하나만으로 충분해. 나는 그럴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자꾸 모른다라고 말하기를 싫어합니다. 그것이 창피하고 내가 잘 모르면서도 모른다. 나는 몰라요. 아, 그거 좀 가르쳐 주실래요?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그것도 싫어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교만하고 방어적인 태도를 내 자신이 제일 많이 알아요. 그것을 자신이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매일 나의 약함을 한번 실천하면 살아보는 방법을 한번 볼까요? 나의 약함을 인정하고 수용하고, 아, 이것이 나한테 잘못되었구나 하고 잘못된 방법을 다시 한번 내가 배우고 또 내가 실천하면 그것이 내 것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꿈과 통찰로 새로운 지평을 열고 내가 나이가 들은 사람이라면 젊은 리더들에게도 배우려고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즘 나이 드신 분들도 젊은 사람들한테 배우려고 하지를 않아요. 아, 나는 왕년에 나는 더했어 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오죠. 또 사람들이 건설적인 비판과 이견을 편하게 제시할 수 있는 환경을, 그 환경 속에서 무조건 이것이 옳아 라고 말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죠. 이것도 나의 나약함 때문입니다. 나이를 먹어도 한계를 인정하려고 하지, 하지 않는 게 문제입니다. 육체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전혀 느려지지 않은 것처럼 행동하고 싶은 거죠. 나이가 들면 여러분 다 느려집니다. 말도 느려지고 이해하는 속도도 느려지고 행동하는 것도 느려지고, 그것을 우리가 우리 자신이 인정하고, 아, 나 이거 모르겠는데 좀 가르쳐 주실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낫죠. 저도 옛날에 병원 생활을 하다가 복지관에, 노인복지관에 입사를 했어요. 근데 거기는 이제 시립기관이다 보니까 항상 이 평가가 분기별로 있었어요. 그랬을 때 저는 병원 생활만 하다 보니까 이제 컴퓨터에 대한 어떤 이런 지식이 약했죠. 예, 그래서 이제 평가를 하려면 발표를 해야 되고 피피티를 만들어야 되고, 그래서 음, 저는 딱 내가 인정을 하고 어, 이제 젊은 사회복지사 선생님들한테 제가 이제 그랬죠. 퇴근 시간에 대해서 제가 저녁을 사주고, 어, 나 하루에 한 삼십 분만이라도 어, 여기 컴퓨터 피피티 만드는 법, 자료 만드는 법을 좀 배우고 싶다. 가르쳐 줄래요? 이렇게 해서 저는, 네, 그래서 이 컴퓨터에 대한 내용들은 이제 제가 뭐 학원 같은 데서 배운 게 아니라 여기에서 다 배웠어요. 습득했어요. 그래서 한 그래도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내가 스스로 다 할 수 있었어요. 중간중간에는 이제 또 막, 어, 가르쳐 달라고 하기도 하고, 내가 모르는 부분은 그냥 내가 모른다 하고 직원들한테 부탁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내 것이 되더라고요. 내가 그것을 완벽하게 해내는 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어, 할 수 없는 것들은 내 한계를 느끼고 그냥 부탁하세요. 그냥 나 잘났다 하지 말고 부탁을 하시는 그런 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약함의 삶을 살기 위한 가장 중요한 훈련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 약함을, 내 연약함을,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는 이 훈련을, 그리고 이 중요한 훈련의 하나가 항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항복. 내가 전쟁터에서 뭐 내가 항복한다, 이런 항복 있죠. 항복. 내가 내려놓는 거예요. 네. 나는 솔직히 이거 못해. 나 가르쳐 줄래? 내가 그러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내가 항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나의 약함을 수용하고 인정하고 내 내면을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훈련, 하나님을 이해하는 훈련이 모든 게 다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 목회자는 사실 판사보다 의사에 더 가까워야 한다고 봅니다. 교회는 진단이 빠지고 약만 주는 격이 지금 되고 있죠. 내면의 자기 성장, 내 자신이 잘못되었음을 정직하게 인정하는 자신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어야 영혼들을 치료하는 의사의 진단으로 정확한 처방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그죠? 우리가 아이큐나 이큐도 중요하지만 에스큐, 에스큐가 뭔지 아세요? 규칙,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창조적 능력입니다. 창조적 지능을 측정하는 지식이 에스큐입니다. 예, 그래서 이 에스큐가 우리가 정말 중요하죠. 이 탁월한 리더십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약함을 내가 강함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하면서 이 약함의 여행을 포기하지 않게 하는 격려의 메시지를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 이 약함의 여행을 포기하지 않는 메시지입니다. 첫 번째, 내가 성공하고 싶어서 힘을 구했지만 겸손하게 순종하는 법을 배우도록 저를 약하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맞는 말이죠. 자, 두 번째는 내가 더 큰 일을 행하고 싶어서 건강을 구했지만 더 나은 일을 하도록 허약하게 만드셨습니다. 나는 더 큰 일을 하고 싶고 더 병원에서도 더 높은 자리를 구했지만 결국은 저를 허약하게 만드셔서 나의 넘치는 그 에너지를, 세상적인 에너지를 딱 꺾어버리면서 하나님께서는 저를 허약하게 만들어서 겸손을 배우게 했습니다. 세 번째는 행복해지고 싶어서 부를 구했지만 지혜로워지도록 가난하게 만드셨습니다. 정말 돈을 많이 벌고 싶고 여기저기에서 일을 다니면서 병원 일을 하면서 또 알바를 하면서 여러 군데를 이렇게 해서 부를, 부를 구했지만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저를 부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먹을 만큼만 주시고 쓸 만큼만 주시고. 그래서 통장에는 돈이 없지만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행복, 이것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번째, 세상의 찬사를 받고 싶어서 힘을 구했지만 하나님을 갈구하도록 약함을 받았습니다. 정말 세상 속에서 높임을 받고 싶고 세상적으로 정말 칭찬을 받고 싶었지만 이렇게 약함을 주셔서 저에게 질병을 주셔서 하나님만을 갈구하도록, 하나님만을 앙모하도록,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저를 만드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삶을 즐길 수 있게 해줄 모든 것을 구했지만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도록 생명을 받았습니다. 아, 바로 저인 것 같아요. 내 삶을 즐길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을 다 구하지만 하나님은 저에게 모든 걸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만 의지하게 함으로 인하여서 주님은 저에게 새로운 창조의 선물, 생명을 주셨습니다. 아멘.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여섯 번째, 구한 것은 하나도 받지 못했지만 소망하던 것은 모두 받았습니다. 아우, 바로 저입니다. 내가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는 하나도 받지 못했지만 정말 주님을 향한 그 소망, 주님을 향한 마음, 영혼을 향한 그 사랑, 이 사랑만은 정말 이 소망했던 모든 것들은 저는 다 받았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구하지 않은 기도는 뜻밖에도 다 이루어졌습니다. 정말 주님 앞에 물론 기도를 하지만 내가 그 외에 내가 이 세상의 것들에 대해서 구한 것은 하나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양식을 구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 진리를 구하고 말씀 속에 지혜와 정말 지식의 영을 구했을 때 그 소망하던 것을 모두 받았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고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곳에 저를 탁하니 앉아, 앉혀주시니 저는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여덟 번째, 저는 우리 영혼의 쉼터를 찾아오신 여러분들은 정말 누구보다도 유일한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유일한 귀한 존재의 한 사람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 우리 영혼의 쉼터를 찾아오신 여러분들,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귀한 존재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그것이 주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잔느 기용 아시죠? 작가. 이분은 늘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살아왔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하나님의 사랑을 갈구하며 내 모든 자아를 죽이고 자기 포기의 삶, 자기 포기 삶은 내 희망과 뭐 내 앞으로의 그런 걸 포기한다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 안에 있는 욕망, 욕심, 자기 이기심, 자신의 잘못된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내려놓는다는 뜻이죠. 그리고 하나님과 늘 교제하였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잃지를 않는 시간들이었죠. 이 모든 결과가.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최고로 높이고 나를 철저히 낮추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임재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맡기는 삶을 여러분 한번 살아보세요. 오늘의 이 말씀 속에 나의 약함, 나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 내가 너를 쓰겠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한 번도 버린 적이 없었다. 내가 한 번도 너를 기억하지 않은 적이 없었다. 나는 지금도 너를 기억하고 너가 내 앞에 오기를 바란다. 너가 내 앞에 무릎 꿇기를 바란다. 내가 너 내 안에 들어오기를 바란다. 너 속에 내가 들어가기를 원한다. 항상 문을 열어놓아라. 나와 대화하자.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를 의지해라. 나만 의지해라. 그리고 신뢰해라. 의심하지 말고 응답됨을 믿고 기도해라.
사랑할 수 없는 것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없는 것도 용서해라. 변명하지 말고 가장 낮은 자, 가장 힘든 자, 슬픔을 가진 자, 아픔을 가진 자들과 함께 살아라. 이 목숨 다해서 주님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기도합니다. 어떠한 방향이 속도보다 중요함을 믿습니다. 주님을 향한 그 방향으로 나가게 하시고 어느 곳에나 집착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적인 일들에 얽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약함을 실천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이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대로 행하여지고 실천하여지는 시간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이 약함이 하나님의 약속이 되고 능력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 약점이 내 성공의 비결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영혼의 쉼터를 찾아오신 여러분들에게 이 중요한 메시지를 네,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원하고 실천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